오늘은 파묘 후 봉안 절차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해요. 파묘, 뭔가 무섭지만 알고 보면 조상님을 모시기 위한 꼭 필요한 절차이기도 합니다. 묘를 옮기거나 화장하려는 과정을 개장 후 봉안이라고 합니다. 1단계로는 개장신고, 관할시, 군, 구청에 개장신고를 하셔야 합니다. 사망진단서나 묘지 기록, 신분증이 필요합니다. 2단계는 파묘 및 유고를 수습하는 절차입니다. 허가 후 묘를 열어 유해를 꺼내야 하는데 반드시 전문 업체를 통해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3단계는 화장하는 절차인데요. 이때는 꼭 미리 화장 예약을 이하늘 장사정보 시스템의 홈페이지를 통해 인터넷으로 사전에 예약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4단계로는 봉안 절차입니다. 유골함에 넣어 납골당, 봉안당, 수목장 등에 모시게 됩니다. 비용의 경우 개장 비용으로는 업체별로 상이하나 대략 2 내지 300만원, 화장비는 공설일 경우는 10만원 내외, 사설의 경우는 최대 100만원 정도로 편차가 큽니다. 파묘 후 화장, 개장 후 봉안 알고 준비하면 시간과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